하기 전에 상처 있을 때 막 사람들이 물어봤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좀 뭔가 안 좋았어요. 물어볼수록 자신감이 낮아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중학생 수고하셨어요. <laughs> 우리 이렇게 잘생긴 학생이 이 상처가 몇 살 때 생겼어요?
초등학교 4학년 때 생겼어요.
어떻게 하다가?
어, 그 세브란스 병원에 갔는데 이제 수술해야 한다 해서 이제 수술하게 했어요.
지금 너무 건강한데 씩씩하고.
수술이 잘 돼서 이제 건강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말도 잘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잘생겼고요. 하기 전에 상처 있을 때 막 사람들이 물어봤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좀 뭔가 안 좋았어요. 물어볼수록 자신감이 낮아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우리 친구는 머리가 뭐 여기는 탈모인들만 오는 데가 아니고 이렇게 머리카락이 흉터가 있거나 머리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병원이라든지 이렇게 할 수 없을 때 우리한테 와서 이렇게 커버를 해서 명함을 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드는 기술이잖아요.
네.
그죠? 아팠어요.
약간 아프지만 하고 나서 약간 기분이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이렇게 뭔가 커버가 되니까.
네.
아, 제일 달라진 게 어떤 것 같아요?
일단 하기 전에 그 5학년 때인가 6학년 때 친구들이 이거 뭐냐고 물어볼 때가 많았고, 이제 중학교 되고 나서 두피 문신을 하고 나서 그 말을 한 횟수가 줄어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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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이구.
하고 나서 기분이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이렇게 뭔가 커버가 되니까.
네.
아,
여기는 다른 두피 커버집과 다르게 뭔가 더 잘하는 느낌도 들고 원장님도
음, 음,
좋으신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음.
네.
네. 그럼 어디 와야 되겠어요?
디블랙 창원점.
창원점에 와야 되겠죠? <laughs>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